먼저 피그마 메이크에서 짜여진 이 앱 스크립트 코드를 요거죠. 그대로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구글 스프레드 시트로 넘어와 주시고요. 상단에 보시면 이 확장 프로그램 클릭해 주시고 이 앱 스크립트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창이 하나가 뜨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이름 바꿔 넣어 주시고 아까 전에 복사했던 코드를 그대로 붙여 넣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작업이 끝났다고 한다면 배포 들어가시고 새 배포 클릭하신 다음에 유형 선택해서 웹 앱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액세스 권한이 있는 사용자는 모든 사용자로 세팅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명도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게 되면 인증 과정을 추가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어, 저는 이미 인증 과정을 진행했기 때문에 뜨지 않지만 여러분들은 인증 과정을 추가로 진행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는 몇 가지 번거로운 부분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녹화를 떠나서 지금 보시는 이 화면 그대로 단계를 밟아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